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공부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저 혼자 촬영하는 게 아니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셔서 게스트의 공부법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의 남편을 데리고 와서 오늘 남편의 공부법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박영주 변호사 남편입니다.
오빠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알게 됐는데 오빠가 수능 전국 삼백 등 안에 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 맞나요?
아이, 부끄럽습니다.
삼백 등?
삼백 등 정도 될 것 같긴 해요.
딱 삼백 등 정도?
네, 정확하게 막 등수가 나온 건 아닌데 그, 그 표준 점수랑 이런 거 봤을 때는 상위 한 삼백 등 정도? 약 삼백 등.
목소리가 왜 이렇게 낮아져 있었어?
약 삼백 등 정도입니다.
<laughs>
부끄러워서 그러네요. <laughs> 나는 그 공부하는 시간 빼고는 아예 놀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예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를 생각을 해보면 쉬는 시간이 없고 쉬는 시간, 책 잠깐 보는 시간.
어, 쉬는 시간 자체가 없었구나.
저는 사실 쉬는 게 소설 보는 거였거든요. 그때는 비인간적인 느낌이었는데, 음, 음,
모의고사 같은 거 볼 때 잘, 성적 잘 안 나오면은 멘붕 오잖아.
음, 어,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성적, 모의고사 때 성적이 안 나오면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틀린 건 일단 다 외워야 돼. 오히려 그렇게 생각했는데, 모의고사라 다행이다. <laughs> 어, 그러니까 모의고사라, 어, 어, 모의고사라 다행이고, 전 그 수능 때도 똑같았어.
어, 엄청 멘탈이 강했네. 어, 어,
모의고사를 봤는데 모의고사 때 예를 들어서 뭐 시험 시간 관리 잘못해가지고 뭐 열 문제 못 풀었어.
어, 어.
우리 때는 시험도 좀 어려웠거든.
음.
못 풀었으면 아씨 모의고사라 다행이다. <laughs> 그랬고 그리고 모의고사 좀 많이 풀어서 잘 풀었으면 오히려 좀 약간 그때 멘탈이 좀 무너진 적도 있었던 것 같아.
에? 잘 풀었을 때?
반대로 너무 잘 봤어. 다 맞았어.
어, 어,
막 이게 말도 안 되게 다 맞았는데 아 이게 본 시험이었으면 <laughs> 아 이게 본 시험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느낌이 시간이 많이 남았어.
어.
막 시, 뭐 했는데 뭐 언어를 풀었는데 언어가 십 분 남았어.
아, 항상 이게, 이건 연습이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구나.
어, 예, 항상 연습, 연습을 실전처럼 하긴 했지만, 이제 그래도 연습이구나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
음,
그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오히려 이 문제가 실전에 나왔으면은 난 틀렸을 텐데, 어쨌든 한번 미리 겪을 수 있으면 예방접종 같은 느낌이니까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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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걸 내가 알 수 있었구나 그런 느낌이었고.
공부할 때, 와, 나 진짜 독하다.
음.
이건 나 좀 남들이랑 다른 것 같다. 이런 생각 들었던 거 있었어?
음, 중학교, 고등학교 때가 진짜 독한 것 같은데, 그, 와이프도 저 보면 좀 신기해하는 게, 팔십 년대 노래를 하나도 몰라요.
어, 어. 아, 맞아.
네, 노래를 하나도 모르는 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지. 초등학교 때부터 예, 맞아.
에이치오티, 뭐 핑클, 신화,
저- 그나마 제가 좋아했던 게 젝스키스였는데 젝키 노래 젝키 노래 부분밖에 몰라요.
아, 알아?
부분. 부분적으로.
춤 같은 것도 아예 하나도 모르고.
어, 당연히 모르죠.
어, 어.
티비를, 티비를 조금씩은 봤으니까, 아, 저게 젝키구나, 노래를 아는구나 하는데, 근데 제가 지금은 아는데 노래 되게 좋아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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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뭐 샤워할 때도 노래 듣고, 한 번 들은 노래 보통 한 오십 번에서 백 번 듣거든요.
응.
그래서 보통 노래를 외워요. 그냥 완전 다, 다 외워버리는데, 그 숨 쉬는 위치까지 외울 정도로 노래를 좋아하는데, 그때 노래들은 뭐 옛날에 뭐 밤사나 뭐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도 하나도 몰라요. 친구들이 저 데리고 가면 너 왜 이 나, 이 노래를 모르냐고 할 정도로 아무 노래를 모르고 춤도 모르고 안 들어서.
근데 왜 몰라?
응, 응, 응.
티비 안 보고, 노래도 안 듣고, 그 공부 말고 한 게 없는 거야?
그나마 티비 본 거는 많아. 뭐 일요일 아침이랑 그다음에 뭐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laughs> 일요일 아침에 되게 유명한 뭐 디즈니 만화 같은 게 있었어.
어, 어. 아, 아, 아.
그거 한 시간 보는 거랑 그리고 어 그런 거예요.
배추도사, 무도사.
그리고 평일에 여섯 시나 일곱 시에 만화 하는 프로그램 있었거든요.
응, 응.
그 두 개 정도 보고 나머지는 하나도 안 봤거든요.
그러니까 평일에는 아예 티비도 안 보고, 노래도 안 듣고.
음, 음. 그리고 아, 이것도 이것도 친구들이랑 누구한테 얘기하면 항상 좀 애들이 짜증냈던 건데 저는 중고등학교 때 영화를 두 편밖에 안 봤어요. 영화관에 간 게 두 개밖에 없고 당연히 뭐 다른 걸로 영화를 볼 거는 더 없지.
잠은 몇 시간 잤어?
아마 독하다고 생각했던 건 오히려 그거겠다. 제가 잠이 좀 많아요. 열 시에 잤거든요. 열 시에 자고 그리고 아침에는 뭐 일곱 시 그쯤 일어나고 아, 네.
진짜 많이 잤구나.
그리고 고등학교 때 독한 거는 또 하나 더는 시험 기간에는 전 그래도 세 시에 일어났어요.
세 시에 일어났다고?
네, 세 시에 일어났어요. 그 시험 패턴이 좀 특이했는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음, 열 시에 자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 저희 시험이 이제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열 시부터 한 열한 시까지 시험 봤거든요.
열 시에 자서?
길면 열한 시 반? 그럼 집에 오면 열두 시 되니까 밥 먹고 잠깐 자고 한 한 시, 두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저녁 열 시까지 계속 공부하고 그다음에 열 시나 열한 시에 자서 두 시, 세 시에 다시 일어나고 다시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또 잠깐 자요. 그럼 또 여섯 시에 다시 깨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 아홉 시까지 한 번 더 보고.
그러면은, 아, 나 좀 쉬고 싶다, 놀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들었어요?
음, 많이 줄지.
그럼 그때 어떻게 이겨냈어?
책 봤다니까?
티비도.
소설책 봤다니까.
근데 왜 티비는 안 보고 책은 봤어?
아, 책은 그 하면은 어쨌든 언어 <laughs> 되게 미친놈 같다 했지.
아,
언어 실력이 늘고 그리고 아, 예.
아, 공부의 일환이다.
그런 문학적인 것도 좀 사람이 그 더 많이 얻게 되니까 그런 것들이랑 책을 많이 보면 읽는 속독 시간이 좀 그러니까 독해 시간이 좀 빨라지잖아요.
근데 사실 맞는 말인 게 나도 사법시험 공부할 때 쉴 때 티비 보지 말고 차라리 책을 봐라는 얘기를 들었던 게 어쨌든 우리도 빨리 읽어야 되는 시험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영상은 자극적이기 때문에 보고 나면 머리에 잔상이 남아서 공부할 때 방해가 된대요.
그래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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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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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책은 이렇게 보고 나면 똑같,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도 책이고 쉴 때 본 것도 책이면은 별로 이게 방해가 안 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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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방해가 안 돼.
어,
방해가 안 되고, 그, 음악도 생각보다 방해 되게 많이 돼요. 그, 나 옛날에 나중에 <laughs> 대학교 가고 나서 들었는데, 수능 금지곡 이런 거 있잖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요새도 있잖아.
<laughs> 그거, 그것도 수능 지나서 알았어. 수능 금지곡이라는 얘기가 있다는 거 그때 대학교 가서 알았어.
아,
대학교 가서. 아, 어.
그러면은 길을 지나가다가도 들은 적이 없었어, 그런 노래를?
그때는 없었지. 쏘리쏘리 같은 거. <laughs>
쏘리쏘리가 오빠 때야?
쏘리쏘리 나때 아닌가? 그 대학교 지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응. 슬레이트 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하나, 둘, 셋.